배가의 움직임이 둔해졌다. 더 이상 지체되면 우리까지 갇히게 돼. 시간이 없다. 칠성아, 서둘러라.
태물 무당년과 하계에 떨어져 죽을 날만 기다리는 신장 따위가 뭘 어쩌겠다는 거냐? <laughs>
금아, 홍염!
저승불, 이건 또 무슨 발악이냐? 내 말 잊었느냐? 여기는 내 뱃속이다. 이곳에 있는 모든 것은 이미 내가 먹은 것이란 말이다. <laughs> 모두 내 것이다. 너희들 모두 이제... 뭐냐? 뭐냐 감히! 내가 누군 줄 아느냐? 이름을 밝혀라! 안 돼!
할머니.
굿할 때는 경거망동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느냐?
그만 혀연아 할멈. 그러지 말어.
윤호야, 어떻게 된 거야? 우리가
아빠!
울지 말고 얘기를 해봐.
이게 어찌된 일입니까?
이럴 수가. 나의 수를 깰 만한 자가 아직 이 땅에 남아있단 말인가?